얘가 지금 내가 X를 눌렀더니 지금 뒤로 쭉 오고 있어요. X를 눌렀더니. 근데 이제 여기서 어, A를 눌러봐야 되겠어요. 아까처럼 어, 앞으로 가나. A를 누르면, 아이고, 왜 이렇게 되지? 어, 어, 뭐야? 어, 뭔가 이상한데? 와, 뭐야, 이게 뭐야? 뱅글뱅글 도네. 어, A를 눌렀는데 이러네. A를 눌렀는데. 아까는 A를 눌렀을 때 앞으로 쭉 갔는데 지금은 뱅글뱅글 돌고 있네. 그러면 어, 뭐가 문제일까? 자, 여기서 다시 W를 눌러볼까? W. W 누르니까 여기서 지금 이렇게, 근데 얘는 뱅글뱅글 돌고 있네. 그러면 여기서 D를 눌러볼까? 아, D를 눌렀더니 얘가 일로 가고 있네요. 지금 일로. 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네. 그런데 방향을 틀고 있네. 여기서. 어, 방향을 틀고 있네. 아, 이런 식으로 움직여지는구나. 아, 되게 신기하긴 하다. 그 다음에 어, S, S. 오, 멈췄어. 그 다음에 다시 W. W를 하면은 얘가 절로 움직이네. 아, 얘를 어떻게 해야, 아, 이쪽으로 가네. 이쪽으로. W 했더니 이게 그니까 앞이란 얘기네. 앞으로 지금 쭉 움직이고 있네. 아하. 아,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 할 수가 있구나.